안녕하세요, 타냐예요. 이번엔 이천십팔 년 황금강아지해를 맞이해 골드와 브라운을 사용하여 강아지상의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파운데이션 전 늘 바르는 프라이머부터 바르고 갈게요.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분과 화장이 잘 끼는 부위에 프라이머를 골고루 잘 펴발라줍니다. 프라이머는 돌돌돌 굴려서 바르는 거 다들 아시죠? 촉촉하고 화사한 느낌의 피부를 표현하기 위해 골드색의 펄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베이스부터 골드로 깔아주어 이천십팔 년에는 반짝반짝 황금처럼 반짝이는 한 해가 되길 빌며 물먹인 스펀지로 두드려 피부에 밀착시켜줄게요. 파운데이션에 들어가기 전에 컨실러로 가리고 싶은 부위를 먼저 가리고 들어갈게요. 잡티, 다크서클, 코밑, 그리고 저는 눈썹 뒷꼬리까지 가리고 싶은 부위에 컨실러를 발라준 뒤 물먹인 스펀지로 밀착시켜줍니다. 한 번으로는 부족한 부위에는 한 번 더 컨실러를 올려줄게요. 이번에도 물먹인 스펀지로 톡톡 두드려줄게요. 파운데이션에 들어갈게요. 제일 먼저 제 피부톤과 가장 비슷한 톤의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 파운데이션을 피부 위에 넓게 도포 후 똑같이 물먹인 스펀지로 두드려 밀착시켜줄게요. 파운데이션이 조금 남길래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에 한 번 더 발라주고 넘어갈게요.
제 피부톤보다 반톤에서 한 톤 정도 밝은 파운데이션으로 얼굴에 하이라이팅을 줄게요. 양 광대와 콧대, 턱, 이마에 도포 후 스폰지로 두드려 밀착시켜줄게요. 파우더를 올려줄게요. 큰 파우더 브러쉬로 두드려주듯 파우더를 올려줄게요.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눈썹과 눈가, 콧대, 입술 등에 색조가 들어갈 부분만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거예요. 파우더를 올려줬다면 파우더 브러쉬에 파우더를 묻히지 않고 피부에 밀착되지 않은 잔여 파우더를 털어주듯 붓을 빠르게 움직여 피부를 정리해줄게요. 턱 쉐딩을 해줄게요. 원래 턱살이 없는 것처럼 턱 밑에 진한 그림자를 넣어준 뒤 강아지의 동그란 매력을 위해 얼굴이 동그래 보이도록 쉐딩을 넣어줄게요. 눈썹을 그려줄게요. 평소 그리던 상승형에서 조금 더 각도를 내려 일자 눈썹과 상승형 눈썹 사이의 느낌을 내줄게요. 밝은 색의 브로우로 눈썹 전체 틀을 잡아줬다면 좀 더 짙은 색의 브로우로 눈썹의 디테일과 눈꼬리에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눈썹 아이브로우를 사용해 눈썹색을 밝게 염색시켜줄게요.
턱 shading에 썼던 shading을 사용해 콧대 shading과 눈두덩이에 음영을 줄게요. 콧대 shading은 평소와 달리 짧고 귀여운 느낌을 주기 위해 코 끝과 콧대 중간에 shading을 넣어 코가 짧고 좀 더 오똑하게 보이게 해줍니다. 작은 총알 브러쉬로 선을 그린 뒤 아무것도 묻지 않은 훌럭한 브러쉬로 풀어줄게요. 눈 앞과 눈꼬리에 음영을 줄 때부터 눈이 처진 모양이 되게 음영을 주고 눈 밑 음영도 잊지 않고 넣어줍니다. Eyebrow를 사용해 입꼬리를 연장해줄게요. 그 다음 shading을 사용해 brow 선을 풀어주고 입술을 도톰하게 보이게끔 입술 밑 음영을 줄게요. 눈화장으로 들어갈게요. 바세린 광을 내주고 싶어서 립스틱을 베이스로 사용해 줄 건데요. 펄은 자글자글하지만 누드 베이지색이라 피부에 올렸을 때 자연스러운 크림 shadow처럼 보이는 립스틱을 사용해 눈에 넓게 발라줍니다. 골드펄이 자글자글한 자칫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는 묵직한 골드를 메인 컬러로 눈두덩이에 올려줄게요. 립스틱을 발라놨기 때문에 자칫 뭉칠 수도 있어 shadow를 문지르지 않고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리며 발라줍니다. 원하는 발색이 나올 때까지 shadow를 올려줄게요. 무펄의 음영 shadow를 사용하여 음영을 주면서 눈을 번쩍 뜬 뒤 눈매를 따라 눈꼬리를 밑으로 내려 눈이 밑으로 내려가 보이게 눈꼬리 성형을 해주고 눈 밑에도 음영을 줄게요.
좀 더 짙은 고동색의 음영 섀도우로 좀 더 확실한 음영을 주고 눈꼬리도 확실하게 잡아주어 난 원래 눈꼬리가 내려간 강아지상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만들어줍니다. 눈 밑 삼각존도 잊지 말고 발라주세요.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섀도우의 느낌을 내주며 적당한 굵기로 아이라이너를 그려 음영 섀도우를 사용한 것 같기도 하면서 아이라인을 그린 것 같은 느낌을 내줄게요. 눈꼬리는 브라운 붓펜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여 얇고 길게 하지만 확실하게 내려줄게요. 펜슬 아이라이너를 그려놓은 곳에도 한 번 더 터치하여 아이라인을 정리해줍니다. 뷰러로 속눈썹을 집어주세요. 속눈썹을 붙일 거기 때문에 뿌리만 확실하게 집어줄게요. 볼륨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이 풍성해 보이도록 속눈썹에 볼륨을 줘볼게요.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가운데가 강조되어 있는 디자인의 속눈썹을 제 속눈썹에 최대한 가까이 붙여 속눈썹이 어느 정도 눈 위에서 말랐다면 눈을 떴을 때 예뻐 보이게끔 손가락으로 모양을 다듬어줍니다. 앞서 썼던 브라운 붓펜 아이라이너를 들어 속눈썹을 붙인 위와 꼬리를 정리해줄게요. 펜슬 아이라이너로 언더 속눈썹을 붙이는 대신 눈꼬리와 붙지 않게 조심해서 눈동자 뒤 삼분의 일 지점을 확실히 잡아줄게요. 피부색과 비슷한 색으로 점막과 눈 앞에 발라주어 눈을 하이라이팅 해주고 포인트를 줄게요.
아이브로우를 사용하여 애교살 그림자를 만들어주는데요. 애교살 자체도 처져 보이게끔 약간 사선으로 그려줍니다. 금색 펄을 사용하여 애교살에 포인트를 줘볼게요. 펄땡이가 너무 예쁘긴 한데 저는 이 제품은 바를 때 눈이 조금 시렵더라고요. 참고하여 조심해서 발라주세요. 펄을 하나만 사용하기는 좀 심심한 느낌이 들어 화려한 느낌의 펄을 얇게 레이어드 해줍니다. 렌즈를 껴줄게요. 붙인 속눈썹과 제 속눈썹을 뷰러로 살짝 집어준 뒤 속눈썹끼리 잘 붙여놓기 위해 마스카라를 한 번 더 해줄게요. 강아지의 귀여운 혓바닥을 표현하기 위해 옅은 귀여운 느낌의 핑크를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립스틱을 통으로 발라준 다음 손을 쓰지 않고 입술만 움직여 그라데이션 해준 뒤 원하는 발색이 나올 때까지 몇 번이고 발라줄게요. 혓바닥에 촉촉한 느낌을 위해 베이스로 발라놓은 립스틱의 색깔과 비슷한 색깔의 립글로즈를 입술 중앙에만 발라줍니다. 입술의 색보다 좀 더 코랄색이 도는 블러셔를 사용해서 볼 앞쪽에만 포인트를 주듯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반짝반짝 바르면 광이 촉촉해 보이는 하이라이터를 사용하여 이마, 콧대, 턱, 광대에 하이라이터를 주면 메이크업 완성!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메일과 트위터, 인스타에 오시면 제 실시간 근황을 볼 수 있어요. 그럼 다음 메이크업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